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계약을 하거나 약속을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계약이나 약속은 단순히 종이에 적은 몇 마디 글자가 아닙니다. 때로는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는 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 안에는 안정감이 있죠. 상호간에 체결한 약속은 그 약속 안에서 평안한 삶을 살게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결혼 서약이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약한 내용들이 서로의 행복한 삶을 꿈꾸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서약을 지킬 때 부부의 삶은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하지만 그 서약이 깨지면 어떨까요? 가정은 큰 위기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무너지는 가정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중요성과 그 언약을 실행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함께 묵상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15장 1절로 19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왕 아사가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 전해들은 언약의 내용들과 이에 반응하여 행한 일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사왕 시대에 하나님은 선지자 아사랴를 보내셔서 백성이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버리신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신다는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언약은 지금 우리의 삶을 이끄는 실제입니다. 남유다의 왕 아사에게 선지자 아사랴가 전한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2절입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멘. 아사랴 선지자가 아사왕에게 전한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요약하는 진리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만나주시지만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실로 어마어마한 복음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이야기죠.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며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필요할 때만 찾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위기 때에만 찾을 분이 아닙니다. 일상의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분은 가까이 다가와 만나주십니다. 예레미야 말씀에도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사는 언약의 말씀을 듣고 가증한 것들을 제하여 버렸습니다. 그리고 선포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함께 나아가도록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였을까요? 12절부터 15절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멘. 아사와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반응하였습니다. 온 마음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찾겠다고 언약했지요. 15절에 보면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맹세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사방에서 평안을 주셨습니다. 언약은 억지가 아니라 기쁨으로 지켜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있나요? 우리의 삶은 언약 안에 살아갈 때 안전합니다. 언약 안에 살아갈 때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있지요. 언약 맺기를 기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더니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지요. 바라기는 주와 언약 관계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사방에 미치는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사는 정말 온전한 기쁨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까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16절입니다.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아멘. 아사의 개혁은 단지 백성들 사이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기 어머니가 세운 우상을 제거하고 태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의 행위라 해도 하나님의 언약과 어긋난다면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신앙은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가정과 일상에서도 언약 안에 있어야 합니다. 언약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 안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충성이 우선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남유다의 왕 아사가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 전해들은 언약의 내용들과 이에 반응하여 행한 일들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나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으며 나아가길 소원하고 있나요? 아울러 언약을 기쁨으로 지키며 오늘 내 삶에서 제거해야 될 우상들을 제거하길 소원하고 있나요? 온전한 언약 관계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알고 주의 뜻을 알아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게 됩니다. 언약의 말씀에 과감히 가증한 것들을 제하여 버렸던 아사왕처럼 우리 안에 혹 가증한 것들이 있다면 제하여 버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지 그 지식을 아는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어떤 것도 의지할 마음이 생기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혹 우리 안에 내치기 어려운 관계 속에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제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주저없이 행할 수 있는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